더불어민주당이 당대표인 이재명을 보호하기 위해 정당으로서의 기본을 벗어나며 변칙적인 활동을 거듭해오더니 마침내 이재명을 당대표가 아닌 조폭 두목으로 추대하며 그들 스스로는 정당이 아닌 조폭 조직으로 탈바꿈하는 절차에 들어간 것 같다. 그동안 국민을 위한 국회의사당을 마치 조폭 조직의 본거지처럼 더불어민주당이 점령해 국민까지 제치고 이재명만을 지키기 위한 방탄 마련으로 쓸데없이 문을 열어놓고 더불어민주당 패거리들이 국민을 위한 법안은 외면하고 조폭들이 사무실에서 무슨 화투장이나 돌리고 앉아 그들의 두목인 이재명을 잡으러 오지 못하게 눈을 굴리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 마치 조폭 사무실로 국회의사당을 변질시킨 것 같다는 것이다. 그것은 당대표 이재명의 죄가 더불어민주당을 위해 지은 것도 아니고 자신의 입지를 위해 지은 것이고 보면은 당대표는 당대표, 개인은 개인으로의 범죄 한계를 명확히 구분해야 하는데도 마치 조폭사회에서의 두목은 어떤 범죄에도 조직의 행동대원들이 무조건 지킨다는 조폭 조직의 불문율처럼 이들 행동대원들이 당대표의 방탄을 위해 그의 체포 동의안 부결을 획책하는 것은 신성한 국회를 당대표 개인의 보호를 위해 악용하는 것으로 더불어민주당은 국회를 조폭 조직의 본거지쯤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다. 여기서 더불어민주당을 조폭 조직에 비유하는 것은 국회에서의 그들의 행태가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은 물론 그래도 거대 야당이라는 자부심으로 국회의원의 본분을 지켜야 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정당의 대표와 조폭 조직의 두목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은 과연 더불어민주당이 정당한 국민을 위한 정책 정당인지 아니면 당대표인 이재명을 위한 개인 정당인지 분간을 못하는 데서 더불어민주당이 조폭 조직에 가깝다는 확신을 갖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번 이와 같은 확신을 그야말로 확실하게 보여주는 행동에 나설 것을 더불어민주당이 예고하면서 이제는 정당과 조폭 조직을 혼동시켰던 더불어민주당이 정식으로 우리는 조폭 집단이다라는 선언을 한 것 같다. 그것은 그들이 점령하고 있는 국회는 두목을 위한 튼튼한 방패를 쳐놨으니까 조폭사회에서 그들의 두목을 척살하려는 적을 때려잡기 위해 적지로 뛰어드는 것처럼 행동대원들이 흉기를 들고 뛰쳐나오겠다는 것이다. 만일 더불어민주당 스스로가 거대 야당으로의 자부심과 국회를 국민을 위한 정책 토론의 장으로 생각한다면 솔직히 말해 당대표의 범죄 혐의들이 더불어민주당 이전에 개인적인 범죄이고 보면은 당대표 이재명과 개인 이재명을 분명하게 구분해야 하는데도 거처와 신분은 국회에 걸고 있으면서 행동은 조폭 조직 같은 면모를 드러내는 것을 보면 이와 같은 더불어민주당의 행태들은 누가 봐도 정책 정당이 아닌 조폭 조직으로 보기에 충분하다는 것이다.